이천이십 울산엠비씨 연중캠페인 울산을 자랑합시다 순서입니다. 오늘은 이십팔 년 만에 여자 육상 칠 종 경기 한국 신기록을 경신한 정연진 선수의 간월재 자랑을 들어봤습니다. 정인곤 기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육상 칠 종 경기 한국신기록 보유자 정연진입니다.
허들과 포환 던지기, 높이 뛰기, 창 던지기, 멀리 뛰기, 거리별 달리기까지 모두 일곱 종목을 치르는 육상 칠 종 경기. 지난달 이십칠일 경북 예천에서 열린 전국 육상대회에서 울산시청 소속 정연진 선수가 한국 신기록을 경신했습니다. 이전 기록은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수립된 기록인데 무려 이십팔 년 동안 깨지지 않던 기록을 경신한 겁니다.
저는 제가 좀 부상 때문에 몇 년 전에 일 년 동안 시합을 못 뛴 적이 있었어요. 그때 좀 많이 심적으로 힘들었었는데 그때 같이 운동하는 후배랑 선배들이 있어서 좀 그때 많이 위로가 되었었거든요. 그래도 긴 시간 걸린 것만큼 이제 진짜 제가 기록을 깬 거잖아요. 그래서 더 기쁜 것 같아요.
울산에서 태어나 학창시절을 울산에서 보낸 정연진 선수가 꼽은 울산의 자랑은 간월재.
일단 겨울에는 저희가 체력 훈련을 하기 때문에 좀 산에서 산 올라가는 이제 트레이닝을 좀 하게 되는데 올라올 때는 솔직히 너무 힘들어요. 계속 뛰어야 되니까. 근데 막상 이렇게 올라오고 나면은 진짜 하, 내가 고생한 게 잘 올라왔구나 이런 마음이 들어가지고.
힘든 훈련으로 올라와도 정상에 도착하면 너무나 좋다는 간월재. 관광으로 오게 된다면 가을철 억새풀이 장관을 이룰 때 꼭 한번 와보라며 추천합니다.
가을, 겨울쯤에는 이게 억새가 이제 갈색으로 변해가지고 그때 참 보기가 좋더라고요. 그 운동하다 보면은 더워서 여름에는 좀 저희가 밖에서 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많이 덥잖아요. 그래서 산에 올라오면 여기도 바람도 시원하고 해서
해발 구백 미터의 간월재를 올라오면 감탄하게 되는 또 하나는 바로 경치. 건물들이 손가락만한 크기로 보일 정도로 한눈에 울산을 볼 수 있습니다.
속이 탁 트여가지고 너무 보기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좀 울산 전경도 잘 보이고 지금 오늘은 날씨가 좀 흐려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날씨가 좋을 때는.
지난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팔 년 아시안게임의 칠 종 경기 국가대표로 참가했던 정연진 선수. 오는 이천이십이 년 항저우 아시안게임에는 자신 있는 허들과 높이뛰기로 도전해보고 싶다는 각오를 남겼습니다. 엠비씨 뉴스 정인곤입니다.